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참는 것은 분노를 이기고 착한 것은 악한 것을 반드시 이긴다. 남에게 은혜를 베풀면 악업을 벗어나고 진실된 말은 거짓의 말을 이긴다. 꾸짖지 않고 사납게 하지 않아도 언제나 성현의 마음에 머무르면 비록 나쁜 사람이 화를 돋우더라도 산처럼 움직이지 않을 수 없다. 진정한 승리는 내면의 탐진치를 이기는 것이죠. 내면을 항상 단단히 하면서 저는 사찰 여행을 왔습니다. 오늘은 천년사찰 호국사찰로 잘 알려진 실상사에 왔는데요. 지리산 자락에 들판의 한가운데 있는 사찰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아름다운 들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전북 남원에 있는 실상사입니다.
여기 실상사는 지리산 깊은 계곡에서 흐르는 만수천을 끼고 풍성한 들판 한가운데 위치해 있으며, 동으로는 천왕봉과 마주하면서 남쪽으로는 반야봉, 서쪽에는 심원달궁, 북쪽은 덕유산맥의 수청산 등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채 천년의 세월을 지내오고 있습니다. 실상사는 828년에 증각대사 홍척 스님이 당나라에 유학해서 지장 스님의 문하에서 선법을 배우고 귀국했다가 선정처를 찾아서 2년 동안 전국의 산을 다닌 끝에 현재의 자리에 발길을 멈추고 창건했다고 합니다. 증각대사는 구산선문 중에 최초로 절을 세웠는데요. 그래서 여기 실상사는 그런 역사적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구산선문 중에 실상학파로 당시 흥덕왕이 절을 세우는 데에 도움을 주었고, 왕은 태자 성광과 함께 절에 귀의했습니다. 증각대사의 문하에서 제2대가 된 수철화상과 편운 스님이 가르친 수많은 제자들이 전국에 선풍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 이후 조선시대에 들어서 화재로 전소되었다가 여러 차례 중수되어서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가장 낮은 차원에 이르기까지 존재가 가장 낮은 차원에서 가장 낮은 차원에
실상사는 사부대중 공동체라는 방식으로 사찰을 꾸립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물론 중심에 있긴 하지만 재가자들과의 관계가 상대적으로 평등한 입장에서 절을 꾸려요. 각자 영역이 평등하게 자기 역할을 하면서 수평적인 입장에서 그 재가자와 승가가 그렇게 살림을 꾸려나갑니다. 그 점이 저는 실상사의 좀 다른 사찰과 차이나는 독특한 점이 아닐까. 또 그런 문화가 또 실상사의 자랑이기도 하고요. 예. 글쎄요, 뭐 법회는 보현법회, 서원법회라 그래서 그 다른 사찰에서도 하는 그 신앙행위, 예, 그런 법회들도 열리고 있지만, 실상사가 가꾸고 만들고 있는 독특한 그 일종의 대안법회라고 할 수가 있는, 매일 아침 그 대안예불이라고 할 수 있는 법회를 합니다. 월요일 같은 경우는 공동체 식구들이 다 참석해서 지난 한 주 어떻게 살았는지 저마다 자기 얘기를 하는 시간 뭐 갖기도 하고, 예, 실상사의 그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신적 고통과 육체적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며 모두가 저에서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자기가 쌓은 업의 주인입니다. 우리들의 바로 대하고 모든 신들과 모든 인간들 비참한 곳에서 고통받는 인간들에게
넓은 들판의 맑은 호수는 비록 그 물이 맑고 깨끗해도 그것을 쓰는 사람이 없으면 호수는 저절로 말라 없어진다.
우리의 조상의 모든 수호신들은
아무리 귀한 재물일지라도 어리석은 사람이 가지면 자기를 위해서 쓰지 못하고 남을 위해 베풀지도 못한다. 오직 모으고 지키느라 매일 걱정만 하다가 죽음과 함께 귀한 재물을 잃어버리고 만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재물을 남을 위해 쓸 줄도 알고 자기를 위해 쓸 줄도 알기에 그가 죽은 뒤에도 공덕이 지워지지 않고 천상에 태어나게 된다. 여기 보시면은 두 개의 석탑이 보입니다. 이 석탑은 저기 실상사의 중심 법당인 보광전 앞에 있는 동서에 있는 그 3층 석탑인데요. 보물 제37호로 지정된 석탑입니다. 석탑 보시면은 굉장히 아름답고 섬세하고 아직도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탑은 2층의 기단 위에 3층의 탑신을 올린 모습으로 동서 두 탑 모두 탑의 머리 장식이 거의 완벽한 수준으로 보존되어 있는 희귀한 예라고 하고요. 그리고 탑신은 몸돌과 지붕돌이 각각 하나의 돌로 만들어져 통일신라 시대의 정형을 보이며 각 층의 몸돌에는 모서리마다 기둥 모양이 새겨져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붕돌은 처마 밑이 수평이며 밑면의 받침은 4단이고 네 귀퉁이는 살짝 들려 있는데 그 정도가 부드러우면서도 경쾌합니다. 특히 탑의 머리 장식은 원래대로 잘 보존되어서 각 장식 부재들이 차례대로 올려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두 탑은 규모나 양식이 같아서 동시에 조성된 것임을 알 수 있으며 대작은 아니지만 돌의 구성은 정돈되어 있는 통일신라 후기의 뛰어난 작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실상사 석등은 보물 제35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보광전 바로 앞에 있는데요. 석등은 불을 밝히는 화사석을 중심으로 밑에 3단의 받침을 쌓고 위로는 지붕돌과 머리 장식을 얹었는데 평면은 전체적으로 팔각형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받침 부분의 아랫받침돌과 윗받침돌에는 8장의 꽃잎을 대칭적으로 새겼습니다. 화사석은 8면에 모두 창을 뚫었는데 창 주위로 구멍들이 나 있어서 창문을 달기 위해 뚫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붕돌은 8곳에 귀퉁이가 모두 위로 치켜 올려진 상태로 돌출된 꽃 모양 조각을 얹었습니다. 머리 장식에는 화려한 무늬를 새겨 통일신라 후기에 뛰어난 장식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석등은 규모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석등 앞에 불을 밝힐 때 쓰도록 돌 사다리를, 여기 앞에 보면 돌 사다리가 있는데 굉장히 처음 봐요, 저는. 이런 돌 사다리를 만들어 놓았으며 지붕돌의 귀퉁이마다 새긴 꽃 모양이나 받침돌의 연꽃 무늬가 형식적인 점 등으로 보아 통일신라 후기인 9세기 중엽에 만들어진 작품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석등인데 자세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심저각이 보광전인데요. 1884년 월송대사가 세운 것으로 정면 3칸, 측면 3칸의 전각입니다. 현재는 단청이 되어 있지 않아서 소박한 모습으로 보광전 여기 주변에 이런 주춧돌이 있는데요. 83평을 추정케 하는 주춧돌이 남아있어서 보광전이 굉장히 큰 규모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존불은 조선시대에 조성한 것이고요. 좌우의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은 원래 극락전에 아미타불과 함께 봉안되었던 것으로 베트남에서 모셔왔다고 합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 불법이 있으니 세간을 떠나서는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세간을 벗어나서 도를 추구하는 것은 흡사 토끼에게서 뿔을 찾는 것과 같다.
명부전은 보광전의 오른편에 있습니다. 여기 명부전은 정면 3칸, 측면 3칸의 건물로 안에는 지장보살님, 삼존불과 그리고 지장보살님, 그리고 도명존자 무독귀왕님이 있고요. 그리고 시향님이 계십니다. 지장보살님 뒤에는 1987년에 조성한 지장시향도가 있습니다. 여기 약사전 안에 들어왔습니다. 약사전은 명부전에서 그 뒤편에 있는 전각인데요. 굉장히 아담하고 그리고 아주 소박한 그런 전각입니다. 근데 안에 계신 약사여래 부처님은 굉장히 큰 부처님이신데요. 여기 계신 약사여래 부처님은 철조 약사여래 좌상입니다. 보물 제41호로 지정되어 있는 부처님이신데요. 얼굴이 둥글면서 탄력적이며 어깨에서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실상사를 창건하신 수철화상이 사천근에 달하는 쇠를 녹여서 만든 불상이라고 합니다. 정말 규모가 대단합니다. 통일신라 후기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실상사 창건 당시부터 지금까지 보존되어 있는 그런 아주 유명한 철불이라고 합니다. 통일신라 시대 후기에는 지방의 선종사원을 중심으로 철로 만든 불상이 활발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이 불상 역시 당시의 불상 양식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소라 모양의 머리칼을 기교 있게 붙여놓았고 정수리 위에는 상투 모양의 머리인 육계가 아담한 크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좁아진 이마, 초생달 모양의 바로 뜬 눈, 그리고 다문 입 등의 근원한 묘사는 이전의 활기차고 부드러운 모습과는 판이하게 다르다고 합니다. 어깨선이 부드럽고 가슴도 볼륨 있게 처리되었지만 전반적으로 다소 둔중한 느낌을 주며 양 어깨에 모두 걸쳐 입은 옷 역시 아래로 내려올수록 무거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옷주름은 U자형으로 짧게 표현되고 있는데 이것은 당시에 유행하던 옷주름 표현 기법으로 비교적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긴장감과 탄력이 넘치던 8세기 불상이 다소 느슨해지고 탄력이 줄어드는 9세기 불상으로 변화하는 과도기적인 작품이라 그 역사적인 가치도 큰데요. 여기 보시면은 약사여래 부처님 뒤편에는 지리산 실상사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벽화로 표현하고 있는 그 모습이 있고요. 또 신중단이 있고 그 옆에는 부처님의 손이 있는데요. 부처님의 손은 아마 이 손이 예전에 그 약사여래 부처님의 손이시고 지금은 새로 제작하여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사천왕문 들어오시면 가장 왼편 안쪽에 있는 전각입니다. 보시면은 극락전이 있습니다. 여기 극락전의 옛 이름은 개우대사가 1684년에 건물을 짓고 부도전이라고 하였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부도전이라고 한 것은 여기 보면 좌우에 그 홍척국사와 수초라상의 부도가 있습니다. 탑도 있고 탑비도 있거든요. 여기 극락전은 정면 3칸, 측면 2칸의 맞배지붕의 목조 건물로 Jeollabuk-do 유형문화재 제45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건칠 아미타불 좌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Jeollabuk-do 유형문화재 제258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제작 기법에서 14, 15세기의 전라도 지역의 건칠 불상의 제작 기법과 공통된 특징을 보여주며 허리가 다소 긴 것이 특징인데요.
여기는 극락전 옆에 있는 증각대사 탑인데요. 보물 제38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전각에서 보면 가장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도탑은 통일신라 말의 홍척스님을 추모하여 세운 것으로 탑 본체에 새긴 문짝 무늬는 윗부분은 반원형인데 자물쇠와 문고리까지 세밀하게 새긴 것이 눈길을 끕니다. 지붕은 목조탑의 모습을 본따 정교하게 조각했으며 탑의 높이는 2.4m입니다. 이 탑은 통일신라 시대 후기 후반기에 우수한 조각수를 보여주는 훌륭한 작품입니다. 극락전 입구에 있는 증각대사 탑비입니다. 거북이 모양이 굉장히 잘 조각이 되어 있는데요. 보물 제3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비는 비 몸돌이 없어진 채 현재 거북 받침과 머릿돌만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극락전 오른편에 보시면은 수철화상 탑이 있고요. 그 탑은 보물 제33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오른쪽 끝으로 오시면은 바로 수철화상 탑 비가 있는데 보물 제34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제까지 천년고찰 또 호국사찰인 실상사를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천년 동안의 이 자리를 지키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함께 공존하는 사찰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까지 아름다운 사찰여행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